자, 2021년 9월 고1 모의고사 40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낸시 로우리와 데이비드 존슨이라는 사람이 conducted, 실행했다. 실험을 실행했는데요. 뭐 하기 위해서? To study a teaching environment, 교수 환경을 연구하기 위해서. 이제 가르치는 환경인 거죠. 그거를 연구하기 위해서 실험을 실행했다. 자, 근데 그 교수 환경이라는 것이 where fifth and sixth graders were assigned to interact on a topic. 5학년과 6학년 학생들이 were assigned, 어떻게 됐어요? 배정받았어. 배정을 받았는데 뭐 하도록 배정을 받았냐면은 한 주제에 대해서 상호작용을 하도록 그렇게 배정을 받았어요. 그치? 뭔가 이제 하게 했다 이거죠? 하게 했다. 자, 그런 교수 환경인 거야. 상호작용하는 것은 한 주제에 대해서. 자, 그렇다. 근데 일단은 이제 실험에 대한 어떤 실험 내용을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Teaching environment. 삐리리 삐리리 삐리리. 5학년, 6학년 학생들이 서로 한 주제에 대해서 상호작용을 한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with one group, 한 그룹에서는 the discussion was led. 자, 그 토론이 이끌어졌다. 토론이 이끌어졌는데 was led, 이끌어졌는데 in a way that built an agreement. 자, 어때? 합의를 도출하는 방식이야. 합의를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이끌어졌고 with a second group, 두 번째 그룹에서는요. The discussion was designed. 자, 그 토론이 설계가 됐다. 자, 뭐 하도록 설계가 됐다? Produce disagreements about the right answer. 자, 여기는 자, 요구하도록 설계가 됐다. 이 올바른 대답에 대해서 여기 상반된 구도가 되는 거지? 상반된 개념이에요. 앞에는 동의를 만들어내도록, 뒤에는 합의를 하지 않는 방향으로 불일치를 낳도록 설계가 된 거야. 그래서 그 두 개의 환경 중에서 어떤 게 더 나은가 요거를 실험을 했겠죠. 어이구.
자, 그러면서 students who easily reached an agreement, 학생들인데, 자, 첫 번째 합의에 쉽게 도출했던, 쉽게 도달했던 그런 학생들은 관계대명사절이죠. 주격 관계대명사. 자, 그리고 reach라는 동사는 뒤에 전치사가 없어요. 어디 어디에 라는 표현이 뒤에 뭐 into나 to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된다라는 거. 타동사다. 자, 그리고 이 학생들이요. 이제 쉽게 합의에 도달했던 학생들은 were less interested. less. 덜 관심을 보였다. 그 주제에 대해서 덜 관심을 보였어요. 덜. 자, 덜이라는 단어 중요하겠죠. 덜. 아, 그리고 studied less, 덜 공부했다. 덜. 그리고 were less likely to visit, 덜 뭐뭐하는 경향이 있었다. 자, 덜 도서관을 방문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get additional information, 추가적인 정보를 얻기 위해서 도서관에 방문하는 경향이 더 적었다. 이런 말이죠. 자, 이 문장을 봤을 때 약간 좀 부정적인 느낌인 거지. 그리고 반대 이 불합리, 아, 불합리? 불일치를 만들려고 설계가 된 이 학생들은 요 반대 얘기가 나오겠죠? 자, 그렇지. The most noticeable difference, though. 하지만 중간에 꼈고, 하지만 가장 눈에 띄는 차이가, 예, 가장 눈에 띄는 차이가 뭐였다? 보여졌다. 가장 눈에 띄는 차이가 보여졌는데, 자, 뭐냐면 when teachers showed a special film, 뭐 했을 때? 이 선생님들이 보여줬을 때야. 자, 특별한 영화를 보여줬을 때예요. About the discussion topic. 자, 그 토론 주제에 대해서 영화를 보여줬을 때인데 그게 점심시간에 보여준 거지. 점심시간에. 남들 밥 먹고 노는 점심시간에. 자, 어떤 눈에 띄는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자, only 18% of the agreement group. 자, 오로지 18%만. 어떤 그룹에? 동의를 했던 그룹의 18%만 점심시간을 빼먹었다. 점심시간을 빼먹었다. 영화를 보기 위해서. 하지만 그 반대, 불합리를 만들려고 설계된 요 학생들은 45%가 불합리 그룹의 45%가 stayed for the film. 자, 그렇죠? 영화를 보기 위해서 남았다. 머물러 있었다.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2배 넘게 차이가 있지. 자, 그리고 the thirst to fill a knowledge gap, knowledge gap 이라는 표현. 자, 어떤 열망인데 갈망, thirst, 갈망이에요. 그 지식 차이를 채우려는 갈망이 to find out who was right within the group. 그러니까 불합리에 도출하니까 자기가 맞다는 걸 계속 이렇게 어필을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누가 그룹 내에서 옳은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그 지식의 차이를 채우려고 노력했던 그 갈망이 can be more powerful. 더욱 강력했다. 자, 뭐보다? The thirst for slides and jungle gyms. 아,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미끄럼틀 타고 정글짐 가서 놀아야죠. 자, 요거에 대한 갈망보다. 그치? 그러니까 합의에 도출을 했으니까 벌써 답이 나온 거잖아. 그러면 얘네는 더 이상 뭘 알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점심시간 때 선생님이 우리가 토론했던 거에 대한 영화를 한번 틀어줄게 라고 했을 때 뭐 다 아니까 그냥 정글짐 하러 갈래요. 미끄럼 타러 갈래요. 이렇게 이제 간 거고. 그것이 아닌 애들이 아직 답이 안 나왔어. 자, 그런 애들은 답을 또 알기 위해서 영화를 보려고 45%가 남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요약을 했을 때 according to the experiment above, 자, 위의 실험에 따르면 students' interest in a topic, 한 주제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은 increases, 증가한다. 뭐 할 때 증가하냐면 when they are encouraged to differ. 자, 그들이 어떻게 하도록? 의견을 달리하도록, differ, 달리하도록 장려가 되어질 때 증가한다. 뭐 거꾸로는 어때요? 관심이 줄어든다. 어떨 때? 그들이 같도록, 유사하도록, be same, 뭐 이 정도 이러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요약문 자체가 요지문이 될 수 있겠네요. 요약문 자체가 이렇게 형광펜을 그어봅시다. 자, 2020년 9월 36번 보겠습니다.